쿠팡 사태, 이거 그냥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 전체에 아주 큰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 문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문자 받아보셨나요? 고객님의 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문자 받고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사실 저도 받았거든요. 네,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삼천삼백칠십만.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고요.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의 사람들이 이번 사태의 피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뭐 역대급이라고밖에 할 말이 없죠. 자, 그럼 도대체 이 삼천삼백칠십만 명이라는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 그 충격적인 규모부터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와, 여기 한번 보세요. 정말 말이 안 나오는 숫자 차이입니다. 쿠팡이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사만 오천 개 계정이 유출됐다고 했어요. 그런데요, 딱 구 일 만에 그 숫자가 삼천삼백칠십만 개로 불어납니다. 이게 몇 배 차이냐면 칠천 배가 넘어요. 이건 그냥 실수라고 보기엔 너무 심각하죠. 사태 파악을 아예 못했거나 아니면 일부러 축소하려 했던 건 아닌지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건요. 그냥 이름이나 전화번호가 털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뭘 샀는지 구매 내역이 다 넘어갔고요. 해외 직구할 때 쓰는 개인 통관 고유부호, 그리고 와, 이건 진짜 심각한데 공동현관 비밀번호까지 유출됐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구매 내용만 봐도 아, 이 사람 요즘 어디에 관심 있구나, 건강에 안 좋은가 이런 것까지 다 알 수 있잖아요. 근데 현관 비밀번호는요? 이건 그냥 스미싱 차원이 아니라 실제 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정보거든요. 심지어 이미 탈퇴한 구백만 명 정보까지 싹 다 포함해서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어이없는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 과정을 들여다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바로 오 개월간의 침묵, 쿠팡이 얼마나 믿기 힘든 실수를 저질렀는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시간 순서를 한번 보세요. 정말 황당합니다. 유월에 개발자 한 명이 퇴사를 해요. 근데 이 퇴사한 직원이 그 후로 십일월까지 무려 다섯 달 동안 회사 내부 시스템에 그냥 자기 집 드나들듯이 접속해서 정보를 빼갔다는 거 아닙니까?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쿠팡은 이걸 전혀 모르고 있다가 십일월 십팔 일에 협박 이메일을 받고서야 어, 무슨 일이지? 하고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도 한참 뒤인 이십구 일에야 사실 삼천삼백칠십만 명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하고 인정한 거죠. 그러니까 다섯 달 내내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은 바로 서명키라는 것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아주 쉽게 비유하자면 아파트 전체 동의 모든 집을 다 열 수 있는 만능 마스터키 같은 거예요. 엄청나게 강력한 디지털 열쇠죠. 근데 쿠팡이 뭘 했냐면 퇴사하는 직원한테서 이 마스터키를 회수하지 않은 겁니다. 그냥 가져가세요 하고 놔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범인이 그 열쇠를 가지고 다섯 달 동안 우리 집 안방까지 마음대로 들락날락 했던 거죠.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상황이냐면요. 순천향대학교 염흥열 교수님도 퇴사한 직원의 접근 권한을 그냥 놔둔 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고 하셨어요. 전문가들이 보기에도 이건 뭐 보안의 비자도 모르는 정말 기본조차 지키지 않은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실수 하나가 아니었던 거예요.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가 무너지니까 그냥 와르르 다 무너져 버린 거죠. 자, 보세요. 첫 번째, 퇴사자한테서 마스터키를 회수 안 했죠. 이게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진 겁니다. 두 번째, 그 키로 누가 들어오는지 다섯 달 동안 감시도 안 했어요. 세 번째, 그렇다는 건 애초에 만들어 놓은 보안관리 계획이라는 게 그냥 서류상에만 존재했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일이 터지니까 축소하고 숨기기에 급급했죠. 처음부터 끝까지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는 그야말로 총체적 부실 그 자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두고 전형적인 overscaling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회사가 너무 빨리 막 로켓처럼 커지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내부 시스템, 그러니까 보안이나 관리 같은 것들이 그 속도를 전혀 못 따라간 거예요. 덩치만 커졌지 속은 부실했던 거죠. 자, 이렇게까지 엉망이었는데 그럼 그 대가는 과연 얼마나 클까요? 쿠팡이 받아들게 될 어마어마한 청구서, 그 금액이 무려 일조 원에 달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후폭풍을 한번 살펴보시죠. 소비자들의 분노가 정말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보세요. 집단 소송하겠다고 모인 사람들 온라인 커뮤니티 회원 수가 순식간에 이십만 명을 넘었어요. 에스엔에스에서는 나 이제 쿠팡 안 쓴다고 선언하는 탈팡 인증이 막 줄을 잇고 있고요. 정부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쿠팡의 엄청난 매출을 생각하면 이번에 부과될 과징금이 무려 일조 원에 이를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만약 이게 진짜 현실이 되면 우리나라 개인정보 유출 역사상 가장 큰 정말 기록적인 액수가 되는 겁니다. 심지어 대통령실까지 직접 나섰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제대로 적용해서 아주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고 했어요. 이건 정부가 이번 사태를 그냥 어떤 기업 하나의 실수 정도로 보는 게 아니라 거의 국가적인 문제로 다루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죠. 결국 문제는 그래서 누가 책임질 거냐 하는 겁니다.
이렇게 큰일이 터졌는데 과연 이 사태의 최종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 걸까요? 그 논란의 중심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시선은 지금 창업자인 김범석 의장에게 쏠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큰일이 터졌는데도 계속 침묵하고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그동안 쿠팡은 늘 우리는 미국 회사입니다 라는 걸 방패 삼아서 국내법의 규제를 교묘하게 피해간다는 비판을 받아왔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돈은 다 벌어가면서 정작 책임져야 할 땐 미국 회사라고 뒤로 빠지는 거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 회사의 최종 결정권자인 김 의장이 직접 나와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사실 이번 일이 처음이 아니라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동안에도 쿠팡에서는 노동자 사망사고라든지 크고 작은 정보 유출 같은 문제들이 계속 있었잖아요. 이런 일들이 자꾸 반복되니까 사람들이 아, 이 회사는 안전이나 책임보다는 무조건 성장, 무조건 속도가 먼저인 곳이구나 하는 근본적인 의문을 갖게 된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복잡한 이야기를 우리, 바로 소비자들의 이야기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 편리함의 진짜 가격은 얼마일까요? 이번 쿠팡 사태가 우리 사회 전체에 던지는 질문은 어쩌면 이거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동안 편리하다고 생각했던 것, 그게 사실은 독점의 다른 이름은 아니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한 회사에 우리가 뭘 사는지, 어디 사는지, 심지어 우리 집 현관 비밀번호까지 모든 걸 다 맡겨버렸어요. 그런데 그 믿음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졌을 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위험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결국 마지막 질문은 우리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내일 아침 문 앞에 놓일 택배 상자, 그 편리함을 위해서 우리의 가장 민감한 개인정보를 그냥 다 내어줘도 괜찮은 걸까요? 어쩌면 이번 쿠팡 사태는 우리 모두에게 편리함의 진짜 가격이 얼마인지 적힌 청구서를 보낸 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청구서를 어떻게 할지는 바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겠죠.